그러니까 온 사람들 바로바로 해가지고 여러분들 얘기하고, 예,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이것 때문에 벌써 밖에서 여러분들 주우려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도 이제 솔직히 우리 학교 학생들이 뭐, 뭐 못난이들이 아니라고 생각해. 어디 대학교에 들어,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예. 이번 시즌 쓰리를 되게 진중하게 좀 하고 싶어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자. 어.
아, 일단 재계약인가요?
어. 그러니까 니칸이 막 약간 파인애플 머리처럼 재미 줄 생각 없어요. <laughs> 이번에 그, 그 뭐냐 철구형 대회까지는 같이 열심히 하는 걸로.
철구형대.
제이에스에이 필요하죠. 예, 솔직히. 아, 아 근데 저는
아까 아까 방송 보니까 뭐 나 나가 나랑 일장형 나가 뭐 해체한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하더라고. 아, 네, 총장을 안 하겠습니다.
그게 있어요. 그냥 그래도 이제 총장은 아니더라도, 예, 가만히 있는 것도 도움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오, 곰총장님.
예? <laughs> 무슨 소리세요?
<laughs>
지금 사태가 아, 예.
아, 예, 예, 예.
네.
일장쌤이 진짜 난 너무 좋아, 좋은 게 이게 여러분들 편하게 해주는 분위기가 너무 좋아. 원래 가티어들 너무 불편하잖아. 근데 나 이제 일장형한테 되게 편하게 이렇게 같이 하거든요, 여러분. 일장쌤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습니까?
네. 요즘에 대회도 끝났고 그래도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네.
저희 멤버들 다들.
아, 우리 학교. 예.
다음에 이제 들어가잖아요. 가 좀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사실 근데 제이에스에이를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저를 많이 배려해줬고 잘해줬죠. 솔직히 말해서 팬들도 저를 되게 많이 배려해주셨어요. 되게 좋게 생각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추는 것도 재밌고 <laughs> 한번 한 번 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런 생각입니다.
예. <laughs> 아, 제가 예.
그냥 좀 더 편하게 저를 대해줬으면 좋겠다. 뭐, 예.
아, 그럼 좀 더 편하게요? 총장님.
<laughs> 예? 저는 편한 게 아닌데.
고마워요. 항상 든든, 든든합니다.
아, 아닙니다.
예. 위에서부터 부르자. 위에서부터. 티어부터 나와주세요. 고티어.
안녕하세요.
아, 우리 학생회장 로로띠. 아, 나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어요. 우리 재계약 컨텐츠 하는데 벌써부터 끝난 줄 알고 약간 오퍼가 들어왔다면서.
아, 네.
와, 씨발.
그날에 우리 그날 바로 들어왔어.
아, 진짜로? 와, 여러분들, 와, 이건 tampering은 아니고 여러분들 몰랐으니까.
음, 저한테 나중에 이제 사과했어요. 몰랐다고.
예, 뭐 한 거지.
회인 줄 알았다.
음, 와, 바로 들어온 거 보고 나는 아, 혜로로가 진짜 생활 너무 잘했구나, 대학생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로로띠는 좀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은 있어요?
저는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도 어차피 우리가 실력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뭐 보라를 못하는 것도 아니어서 참 결로 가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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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죠.
<laughs>
뭐 넘이에요?
아, 장난이고. 아, 우리지.
우리잖아요.
어. 로로띠는 근데 여러분들, 어, 나는 근데 그렇게 생각해. 이 티어잖아 이제. 사실 이 티어 지금 이제 대학대전 할 수 있는 팀이 저기 섭섭대. 저기 그, 그리고 이제 또봉수님 들어가는 대학교, 예, 몇 명 있는데 생각하는 거는 로로띠가 진짜 방송적으로다가 고민이 있을 수가 있잖아. 그래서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내가 제안을 하나 해도 될까요?
어, 네네.
이번에 유스를 보면 로로띠가 같이 이렇게 알려주면서 이렇게 하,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로치원식으로 유스 코칭.
음. 아, 저 너무 좋죠.
아, 이 티어 포지션을 그렇게 주고 싶어요.
왜냐면 시청자가 감소하게 될 수밖에 없어. 이 티어면 스폰 붙을 사람도 없고 인기도 좀 사그라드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살리려면 차라리 유스 스토리로다가 붙어버리는 것도 괜찮아. 그래서 나는 그거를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로로띠가 괜찮다면 자리를 좀 만들어주고 싶. 네.
아니 그리고 느낌이 이제 삼 티어들의 또 이제 행보를 보니까 제가 사실 아직 쥐새끼처럼 그 삼 티어 단톡이 있거든요.
음.
살짝 느낌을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막 삼, 사 티어 애들이 막 올라오니까 또 얘네들이 밀려 올라올 것 같아 이 티어로. <laughs> 아니 진짜 곧 올 것 같아. 옛날에는 솔직히 티어가 옛날에 다 고만고만했거든요.
마, 마,
근데 이제 사 티어 애들이 이제 막 올라오면서 이게 좀 격차가 삼 티어에서도 격차가 좀 생겨가지고 옛날만 어 옛날만큼 막 그 막 이 티어 같이 아예 죽은 건 아닌 것 같거든요.
그치. 예. 다나짱 이런 애들 올라오지 이제 좀 있으면. 음. 우잉 이런 사람들도 이제 올라와야 돼 여러분들. 어.
언제 올라올지는 사실 모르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그동안 만약에 이사장님이 저한테 그런 이제 뭔가 주시면 저는 너무 좋죠.
이 줬을 때 사실 로로띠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어. 진짜 로로띠가 방송 켜서 할 수 있는 거? 이 부. 아 진짜 없어졌어. 이 정도로 그 할 게 많이 없으니까.
근데 이번엔 진짜 제 단독 드립을 맞죠?
아, 아, 그 양반은 욕심 이제 너무 많아.
로띠가 맨날 욕심을 내더라고. 이번에 내 거야.
어, 너무 고마워요 로로띠. 어, 남아줘서 일단 고맙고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저도요.
예, 어차피 락이었지만. <laughs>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발표를 일단 할 건데요. 시청자분들이 측을 거의 못하세요. 야 근데 자리마, 너 뭐 사과하냐?
네? 서 있으면 맨날 사과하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위에 있으면.
<laughs> 아니 사과하는. 아 이제 뿌리가 얘기를 이제 많이 해봤는데 제이에스에이에 좀 맞는 학생 같아가지고 제가 데려왔고, 너가 그럼 너 소개를 해봐.
저는 이제 오 티어.
어 앉아서 하네.
그러게. 지금 딱 말하려고 했는데.
아, 야야야.
저는 이제 오 티어 토스 뿔이라고 합니다. 와.
아.
앉아도 될까요?
아니 조금 부족한데 근데 소개가?
네? 그리고 우리는 의자 앉으려면 시그가 터져야 돼.
<laughs>
아, 맞네, 맞네. 맞추냐, 저 사 티어인가?
어.
와, 젠장. 나랑 똑같이 했었는데?
꼬우면 너도 사 티어가 된대.
어.
그럼 바로 동급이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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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근데 나 이거 하나, 내가 롤을 진짜 좋아해요.
왜 갑자기 그런 얘기를?
<laughs> 이제 대회 준비할 때는 그때부터는 스타만 올인할 수 있지?
어, 그죠. 당연하죠. 원래 그랬어요, 저는.
이제 앞으로 롤 컨트롤 할 건데 괜찮아?
어.
계정 다 나한테 보내. 너 부캐도 다 보내.
아 그래? 어.
확인해야 되니까.
우리 엠티 안 가냐고 하시는데 구 티어 한 명 데려오고 그 다음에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궁금한 거 있어, 뿌리한테.
음.
어?
음.
술 좀 마셔?
어, 나 나는 괴물이야.
주량.
오!
아, 그래?
오.
어, 뭐, 뭐 헤로한테 괴물이라고? 너, 너 이제 좆됐는데?
아니, 언니. 아니에요. 언니 아니에요.
<laughs>
못 마셔서 괴물이야? 잘 마셔서 괴물이야?
어떤 의미인지는 우리 한번 마셔봐요.
어! 아니 그게 뭔 줄 알아? 열한 시까지 집에 안 가봤어? 아침 열한 시까지? 어.
은병수 졸장 사이 껴서 먹어볼래?
<laughs> 그 멤버가 있어. 어, 한번 마실 거면 한번 마셔봐. 그때 이제 그 뒤로 아 여기 좆됐구나.
<laughs>
사이에 껴서 먹으면 안 되겠구나.
그 맞은편 나야.
예. <laughs> 근데 나는 우리가 진짜 잘 맞을 것 같아, 제이에스에이랑. 여기 분위기가 사실 그 옛날 좀 호대 좀 느낌 나지 않아? 살짝?
아니, 우린 그냥 제이에스에이.
아 그래?
하버드 대학교요?
하버드?
야, 잔발이 낄 때 껴.
자리마. <laughs> 대학교가 많았어 옛날에는.
맞아.
자림이가 제 막내 막내거든. 잘해줘, 알았지? 자림이 알지 원래?
네. 네.
어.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아, 농담 농담.
아야, 어. 아, 갑자기 그걸 왜 물어봐, 자림아.
농담. 해도 돼?
물어봐도 되지. 어, 어떻게 알았어?
그럼 제가
<laughs> 야, 바로 나오네. 어, 근데 내가 그 패티시 있나봐. 이상한 애들 계속 뽑게 돼. 한 명씩 좀 소개를 할게요. 그래도 이제 학생회장. 네, 우리 학교 지금 제일 언니. 학교 생활을 못하면 이 언니한테 좆되는 거야.
바로 개인 면담 들어갑니다.
<laughs> 어, 그리고 저기는 이제 진자림이.
저 방언니.
그럼 제가 저, 저기 옆에.
그냥 가슴만 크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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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laughs> 아, 아, 아,
하면은 좀 약간 예, 어, 극찬이라고요? 예, 극찬일 수 있죠, 여러분들. 그리고 저기 뒤가 뭐로 표현하죠?
이제 이제 스타 못하는 애.
어, 마스코트. 이 친구가 이제 춤을 되게 잘 춰. 우리는 좀 액타 느낌이 알지?
오. 하다 보니까 좀 필이 별로더라고요.
<laughs> 그 얼굴 마담. 음, 얼굴 좀 이쁘지. 근데 친구가 말, 말 열면 안 돼.
우리 우리 학교 이제 광녀 광녀.
어. 어. <laughs> 조심해야 돼.
음.
저 친구 술병 들고 왔다 갔다 해.
옆자리 앉으면 안 돼.
<laughs>
아야, 너 뭐야? 나 무서워. 왜 그래? 왜? 아니, 나 잘못했어, 잘못했어.
근데 웃긴 게 지는 안 먹어.
<laughs>
자기는 사이다잖아.
맞아.
그치?
절대 또 나가서 안 될 존재.
노력의 아이콘.
예.
진짜 스타를 거의 한 열 시간씩 이상 하는.
음, 타만해서 문제야.
맞지 맞지 맞지.
어. 근데 얘가 얘가 또 어, 방송도 잘해가지고, 예, 그런 친구고.
음.
야, 뿌리도 한번 열심히 해보자. 화이팅하고 방송 하, 할게요. 뿌리가 화이팅 하세요.
하나 둘 셋.
<laughs>